메리 크리스마스! 여러분, 오늘은 어떤 날일까요? 아주 기쁜 날이죠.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것을 기념하기 위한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절에는 전도하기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교회 한번 가보지 않을래? 예수님의 날이니까 대놓고 예수님의 날이니 예수 그리스도를 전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은 성탄 예배가 있어요. 성탄 예배 함께 나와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받으시고 성탄 예배 후에 가족들 혹은 친구들과 함께 파티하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기쁨 가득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